님들의 입장, 이제 함다토성 마스터님의 백장 네. 송승희 이제 마스터님, 네, 또 가운데 우리 창타원님, 네, 교무님의 사모님이시죠? 또 차를 일찍이 공부하셨죠. 다음 이제 우리 서 선생님 이렇게 해서 세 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합장, 합장 배례, 합장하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배례합니다. 정자, 몸을 바르게 하고 자리에 앉습니다. 교도님들께서도 각자 정자하시고 함다토성 마스터님과 함께 따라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법 안장, 사념과 번뇌를 내려놓고 정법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각, 감상, 오감 깨우기, 정안, 바르게 보기. 내 눈은 지금까지의 관념을 내려놓고 지혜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정이, 바르게 듣기. 내 귀는 지금까지의 관념을 내려놓고 투명한 나의 내면의 소리를 듣습니다. 정비, 바르게 숨쉬기. 내 숨은 지금까지의 습관을 벗고 천단, 지전, 식, 호흡을 반복하며 마음의 소리를 듣습니다. 정설, 바르게 말하기. 내 입과 혀는 지금까지의 습관을 내려놓고 밝고 지혜로운 언어로 나와 세상을 밝힙니다. 정신, 바르게 몸을 느끼기. 몸은 신성의 그릇입니다. 천지 기운을 담아 본래 성품 자리를 드러냅니다. 입정 천지 시공과 하나 되어 선정에 들어갑니다. 관세례 업보로 덮인 내 신체 안의 감각을 맑은 청정수로 씻어냅니다. 백비탕, 혹시 그 백비탕이 준비되어 있으면요, 앞에 계신 지금 우리 분들께도 찻잔에 물을 따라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입씩만 들어보시겠어요? 그 잔에 있는 물을 따르기 전에 잔에 있는 차 한 입을 일단 이렇게 한 입씩 백비탕으로 찻잔에 맑은 백비탕을 따릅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잠깐 이제 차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마스터님들은 이제 해주세요. 백비탕으로 맑은 백비탕을 따랐습니까? 네. 그러면 청구업신, 차를 머금기 전에 청정수로 입안을 청결하게 합니다. 하셨습니까? 네. 이제 우선 그것까지 하실 수는 이제 없어서요. 우선 그 차를 차 드시기 전에 맑은 물로 이제 입을 헹군다는 뜻입니다. 다음에 함달에 찻잎 한 입을요. 한 입. 그 혀의 끝에 이 아래 감로수에 한 입만을 넣어보십시오. 그리고 묵상하는 상태에 그대로 차잎 자체에 이제 한번 정지를 해보시죠. 함달에는 차 한 입을 머금습니다. 혀 끝에 온 마음을 집중합니다.
나의 감로수로 싱그러웠던 찻잎의 향을 피워냅니다. 우리 앞에는 이미 마르고 건조한 차가 있습니다만 찻잎이 새롭게 피어날 때는 싱그러운 우리 마음처럼 싱그러웠겠죠? 찻잎 감상, 주위에 이겨낸 춘설의 작설차를 마음으로 바라보십시오. 야생차 한 입에는 천지의 기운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두 달에 찻잎을 잔에 넣습니다. 잔에는 이미 이제 우리 교도님들은 잔에 찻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투달을 마스터님들은 하시고 청정한 석간수를 찻잔에 따릅니다. 청수와 차가 만나 차수로 한 몸이 되었습니다. 따뜻한 청수를 마른 찻잎이 본래의 싱그러운 찻잎으로 피어냅니다. 그걸 상상하시면서 아, 건조한 내 마음이 싱그러웠던 본래의 마음으로 돌아가는구나를 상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차 명상하면 지금 앞에 마스터님들께서 찻잔을 드실 겁니다. 물이 혹시 있습니까? 예, 물이 없는 분들은 조금씩 물을 따르셔서 지금 왼손으로 찻잔을 들 겁니다. 예, 피어나고 있는 동안에 종사님의 시를 읽겠습니다. 차 명상, 찻잔을 지그시 왼손으로 들어 올려, 네, 차 명상에 지그시 눈을 감고 찻잔에 피어나는 것을 본래 싱그러운 차로 피어나듯이 내 마음이 피어나는 것을 상상하면서 명상에 들어갑니다. 함다토성 다산 원 종사 작시. 물 가운데 물은 맑은 물이요, 공덕 가운데 제일은 물이요, 약수 가운데 최상은 차이니라.
차를 마실 때 바로 앉아 손을 씻고 합장하고 절을 하고 청수를 주고 받고 차를 권할 시 하늘과 땅이 화합하고 만물이 화합하니 차를 머금고 그 미묘함을 느껴 지극히 성스럽더라. 내 마음의 빗장을 안으로 닫으니 편안하도다. 마음이 밝게 빛나니 조화롭고 환희로워 하늘 땅 사람 서로서로 밝으니 마음의 힘이 정정당당하도다. 받는 가운데 받고 마음 가운데 받고 법력이 힘을 얻고 법이 빛을 발하여 움직이는 모든 사물이 정정하니 모두가 보치어 하늘 땅 만물이 서로 화합하여 이것이 상서로움이로다. 차를 머금으니 나의 본래의 성품이 드러남이도다 라는 시가 함다토성의 내용입니다. 음차, 지금 우러난 차를 두 손으로 들어 깊이 함다토성을 생각하면서 입을 적시고 차가 내 목, 가슴, 단전, 온몸으로 퍼지는 것을 집중하여 느끼면서 수승화강으로 차와 나와 우주가 하나 되는 진정한 함다토성을 체험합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는요. 찻잔을 이렇게 손으로 감싸 보십시오. 찻잔이 가지고 있는 따스함, 잔에서 느껴지는 따스함을 내 손으로 오감으로 느끼면서 여향, 앞에 계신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고 계시나 한번, 손을 하나는 잔을 잡고 하나는 향을 가렸습니다.
찻잔에 남은 순수한 차향을 왼쪽 마음으로 온몸으로 천단지전식으로 마십니다. 내쉴 때는 오른쪽으로 약간 고개를 돌려서 흡호 잠깐, 그러나 향은 항상 한 손으로 가리고 있습니다. 우주의 흡호를 반복하고 되풀이하며 다음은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에 내 몸은 어느새 차향이 수승화강하면서 내 온몸을 차향은 돌고 돌아 겨드랑이의 날개가 솟아나르듯 환희로 가득한 무아지경에 이릅니다. 깊이 흡하시고 호하시고 반복으로 한 번 더 해보십시오. 화들짝 놀라서 깨어납니다. 종달의 차를 마시고 여향을 음미하며 찻잔을 내려놓습니다. 활구선 미래의 세계, 도덕세계 우리가 오물을 우리가 느끼면서 온 세상에 함다토성 활구가 펼쳐져 함다토성의 진리가 세상에 널리 드러납니다. 물질 개벽이 플라스틱 컵에 커피를 들고 있었다면 정신 개벽의 사유의 찻잔에는 함다의 미소가 담겨 있습니다. 찻잎을 머금은 함다의 미소는 오늘과 내일의 미소입니다. 차는 자연 환경과 정신 문명의 상징 음료입니다. 한류, 우리나라 차문화는 세계 정신 문명을 꽃피우기 위해서 도덕 세상을 열어갈 때가 왔음을 종사님께서는 이미 15년 전에 예언하시고 제게 주신 함다 토성의 함다어였습니다.
함다 토성을 복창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세상 널리 다산 종사님의 함다토성이 펼쳐지도록 함다토성, 함다토성, 함다토성. 복현계, 네, 다시 우리가 오감을 본래 자리로 돌아옵니다. 천천히 현상계로. 눈, 안, 이, 비설, 신. 아까 집중했던 안이비설 신을 네, 오감계로 돌아옵니다. 새 찻잔, 일체의 잡념을 떨구고 차 한 잔의 지혜를 깨달아 밝은 세상, 맑은 마음으로 찻잔의 물로 헹구고 행주로 잔을 닦습니다. 예필, 예, 다 함께 우리가 손을 모으고 종사님께 예, 함다토성을 내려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늘 이 순간을 예, 여러분께 종사님께서 드리는 차 한 잔이었습니다. 우리가 차를 항상 종사님께 올렸지만 오늘은 지금 다산 종사님께서 함다토성으로 깨어나자라고 여러분께 가문의 모든 복이 또 우리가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이렇게 기도와 천당지전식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필 합장하고 정중하게 우리 서로에게 예, 배례하면서 이상으로서 함다토성 활선다도 시연을 우리 모두 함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